나마스테. 소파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잖아요. 소파를 그냥 이렇게 꾸부정하게 누워서 티비 보는 용도로만 사용하지 마시고 요가 동작을 좀 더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몇 가지 동작 간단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소파에 다리 펴고 앉으시고요. 어깨부터 풀게요. 어깨 위로 내쉬고요. 마시고 어깨 위로 내쉽니다. 그대로 손 가슴 마시고 내쉬면서 쭉 펴내세요. 최대한 이마, 주름 어깨 펴내시고 미간 사이도 펴서 이마가 반짝반짝일 수 있게 내 에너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열어둡니다. 입꼬리 살짝 위로 얼굴에 미소를 채워봅니다. 돌아오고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살짝 근육 왼쪽으로, 고개는 오른쪽. 자, 천천히 천정 쪽으로 쭉 끌어올리세요. 돌아옵니다. 반대쪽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대각선 사선 위로 오른 어깨를 최대한 끌어내립니다. 그대로 돌아와서 손 무릎 위 턱 당기고 약간 목구멍을 조여보세요. 혀를 입천장에 말고 복식호흡 들어갑니다. 마실 때 아랫배까지 공기를 가득 채우시고 내쉬는 호흡에 지금 이곳으로 내 영혼과 마음 가져옵니다. 잠시 여기에 머물러서 산만한 생각들이 정리되고 깊은 휴식을 통해 다시 내가 회복될 수 있는 에너지를 나에게 제공합니다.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봅니다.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아래로 끄덕끄덕. 자, 이제 내려가서 동작을 해볼게요. 엉덩이를 쭉 눌러보세요. 그대로 쭉 늘려서 척추를 최대한 늘려봅니다. 이제 아래로 내려옵니다. 가능하면 귀와 어깨 그리고 팔꿈, 팔뚝의 선이 일직선이 되게 엉덩이 최대한 뒤로 밀어서 겨드랑이를 쭉 펴냅니다.
Again, take a nice deep inhale through the nose, keeping that focus on the tip of your nose, noticing fullness of the breath.
신경 다발이 몰려있는 겨드랑이 안쪽 노폐물을 배출시킨다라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로 밀고 손은 앞으로 뻗어서 양쪽으로 겨드랑이를 찢어내는 느낌으로 펴낼게요.
Last time, exhale through the mouth, focusing on the sound of the breath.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척추 쪽으로 쭉 당겨서 척추 또한 길게 늘려봅니다.
Allow yourself to bring all of your attention, all of your attention to here, right now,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늘리세요.
relaxing fully and completely into this moment
잘 되시면 천천히 올라와서 좀 더 몸통을 앞으로 보내서 팔꿈치를 하나씩 하나씩 구부려 볼게요.
as you prepare yourself to go into practice.
팔뚝에 경직을 풀고 팔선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죠. 다시 한번 고개를 살짝 숙여서 깊은 안쪽, 팔 안쪽까지 이완시켜 봅니다.
This time is purely for you,
내쉬면서 아래로,
so allow yourself this time
내쉬면서 아래로,
to be fully present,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only focusing on this meditation
천천히 손 내리시고요. 이제 올라와서 그대로 오른팔을 안으로 넣고요. 왼팔을 천천히 앞으로 뻗어서 자, 몸통을 앞으로 쭉 밀어요.
and one specific person
내쉬면서 계속 눌러줍니다. 계속 눌러줘요.
and the beautiful future you
자, 내쉬면서 몸통을 왼쪽으로 꾹 눌러서 가슴과 팔뚝이 가까워지게. 다시 한번 마시고 오른쪽 어깨를 지그시 눌러서 마사지해요.
With this in mind, I want you to focus on
내쉬면서 지그시 다시 눌러서 팔의 다른 방향들을 다 하나하나 자극시켜주세요.
in the mind's eye and look at one specific person.
자, 그대로 손 합장 내쉬면서 위로 쭉 뻗을게요.
It doesn't matter where they are, But imagine them sat in a chair,
천천히 돌아옵니다. 손 바꿀게요.
looking peaceful,
안으로 넣어서 어깨를 누르고 내쉬면서 쭉 뻗어요.
looking happy, looking content.
마시고 왼쪽 어깨를 지그시 더 눌렀다가 골반 바르게, 가슴 바르게 팔 안쪽을 깊이 눌러주세요.
Really look at them and notice what they're wearing.
자, 몸무게를 오른쪽으로 조금 더 이동시켜서 깊이 팔 바깥쪽을 눌러줍니다.
Notice how they sound.
다시 마시고 왼쪽으로 살짝 몸무게를 이동했다가 내쉬면서 깊이 팔 전체를 눌러주세요.
Notice the expression on their face.
한 번 더 왼쪽으로 눌렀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을 꾹 눌러주세요.
Notice their hair, their skin,
그대로 왼팔 들어서 위로 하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위로 쭉 뻗어볼게요. 손 아래 내쉬고 내려갑니다.
their smooth invisible,
어깨를 가볍게 푸셨으면 이제 골반을 풀어줄게요.
looking calm.
상체 어깨와 상반되는 곳이 바로 골반이에요. 그래서 골반이 뭉치면 어깨도 뭉치고요. 어깨가 풀리면 골반도 풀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로 대칭 관계죠. 그대로 오른 다리를 위로 뻗어요.
And once this image is clear,
자, 내쉬고 뒤로 쭉 뻗어요.
place your right arm down on the lady's knee
좀 더 아래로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and you begin to feel their energy. You can slowly move closer to them.
자, 손 바, 다리 바꿀게요. 왼다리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They aren't going to notice you.
골반 가볍게 풀어요. 그대로 뒤로. 자, 이제 몸통을 뒤로 해서 팔을 안으로 넣을게요.
They're not going to notice close to them.
그대로 손 안쪽으로 넣어서 손가락을 쫙 펴서 손바닥에 구멍이 어깨, 가슴을 최대한 펴요.
You just continue facing forward, looking back,
내쉬면서 엉덩이 들어서 쭉 펴냅니다.
looking peaceful.
가슴 위로 버티세요. 허벅지 벌어지지 않게 강하게 조입니다. 그래야 내전근이 골고루 발달돼서 다리 모양이 예뻐지세요.
And you realize
엉덩이 꽉 조이고 힙업, 배꼽 조입니다.
you're going to get so close that you're right in front of them.
하나, 계속 조이세요. 둘, 힘 안 조이시면 유지는 오래 하실 수 있는데 효과는 떨어집니다. 다리 하나씩 올려볼게요. 균형 잡기 힘드신 분은 손 뒤로 하시고, 자, 무릎 구부리시고 가능하신 분 다리를 쭉 펴세요.
And as you're stood right in front of them,
그리고 팔 앞으로 나란히.
arms around each other, back into their back,
자, 십 초, 어, 삼십 초 이상 유지합니다. 힘드신 분은 등을 약간 뒤로 해서 이렇게 기댈게요.
you hold
네, 괜찮으시면은 상체를 들어서 유지하고 유지.
and whisper into their left ear,
하나, 소파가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균형 잡기가 더 힘든데 균형 잡기 힘든 만큼 우리 코어는 중심을 잡기 위해서 작동을 합니다.
you desire me. You desire me so much.
하나, 열 카운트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 will You
손 아래 천천히 내려요. 자, 세 번 더 반복합니다.
Your desire for me gets stronger every day. You can't desirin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have never desired anyone as much as you
천천히 다리 내려요.
You can't desirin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have never desired anyone as much as you
천천히 다리 내려요.
You can't desirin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have never desired anyone as much as you
천천히 다리 내려요.
in every possible
자, 발바닥을 어깨 정도 넓이로 벌리시고요. 엉덩이를 소파 앞쪽으로 딱 왔어요. 이번에는 위에 복근, 다시 아래 복근, 복부 전체 운동을 해볼게요.
Go back slowly, slowly face and into their arms.
손 앞으로 하시고요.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뒤로 가세요.
And really feel this desire, this desire this desire anyone
등이 소파에 닿게. 쿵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천천히 내려가셔야 돼요. 다리가 이렇게 뜨시는 분은 내 몸의 중심이 어깨 상체에 와 있구나, 하체 힘과 복부 힘이 약하구나 반성하셔야 돼요.
that
힘드신 분은 손을 살짝 받쳐서 팔꿈치를 살짝 밀어내서 왔다 갔다 하셔도 돼요.
feel, feel this desire
가능하시면 기대지 마시고 복부의 힘으로만 뒤로 가요. 끝까지 등을 못 닿으면 요 정도만 갔다가 돌아오시면 돼요. 자, 가능하시면 끝까지 가서 등을 닫다가 배 힘으로 올라와요.
cannot get enough of it.
배 힘으로 올라와요. 배 힘으로 쑥 올라옵니다. 자, 열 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As you walk forward,
배 힘으로 올라와요.
some of them stand by you right here.
후, 가능하면 발을 꾹 눌러주세요. 자, 반복합니다.
Not that you need to, because this desire that they have for you is so strong, it's overwhelming you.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But you whisper again. You desire me. You desire me so much you crave.
네, 충분히 반복하셨으면 자, 허리를 좌우로 흔들흔들 허리에 긴장감 없이 왔다 갔다 풀어줍니다.
You visualize them telling you that they love you,
네, 오른다리를 왼무릎 위에 올리고 무릎과 무릎을 최대한 붙여 일직선으로 놓아봅니다. 허리를 펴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showing you attention,
골반의 균형을 맞추고 코, 배꼽, 회음부 일직선상에 둡니다.
taking you on a date, whatever it is. Just spend a few moments visualizing this happening
긴장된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을 진행했으면 또 근육의 깊은 곳까지 풀어서 제자리로 부드럽게 돌아올 수 있게 이완 동작을 동시에 진행해서 균형 감각을 맞춰줍니다.
feeling everything that the two of you
천천히 내려갈게요. 내쉰 호흡에 깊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And then when you feel ready, I want you to gently close off this image because it is done.
천천히 꼬리뼈부터 말아서 올라올게요.
There's nothing more you need to do other than rest in this moment
이제 다리 바꿔봐요. 자, 왼다리를 들어서 오른 무릎 위에 올리고 무릎과 명예, 무릎을 평행선상에 두도록 노력합니다.
and remembering
자, 허리 펴시고요.
the more you do this meditation, the more powerful
허리가, 무릎이 평행하지 않는데 다리를 안으로 놓지 마세요. 일직선, 허리 펴고 내쉬면서 내려가 볼게요.
but that power always lies within you,
자, 여기서 머물러도 좋습니다.
and your ability to read, your ability to stay firm in your own self.
무릎이 많이 당기거나 균형이 맞지 않으시면 자, 균형 최대한 맞추고 힘을 빼서 내려갑니다. 얼굴에 힘을 빼고 어깨에 힘을 빼고 가슴에 힘을 빼고 등에 힘을 빼고 허리에 힘을 뺍니다.
It is already done. Drop that into the past to confirm it. But have a really beautiful, beautiful day. Much love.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이제 다리 아래로 떨구시고, 자, 달달달달 팔다리 허리를 달달달달 풀어줄게요.
생선 임팩트 제습기.
자, 그대로 이제 누워보세요. 자, 누워보시고 소파에서 자, 손, 다리 붙여서 가슴 쪽으로 좌우로 살살살살 허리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내쉬면서 올라와서 몸을 동그랗게 말을게요. 배꼽 조이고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자, 괄약근 운동합니다. 회음부 안쪽을 조였다 풀었다. 서른 번 이상. 하나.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회음부 안쪽 꽉 조이세요. 힘 뺐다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면 안쪽 근육이 안 움직여요.
상쾌함 백폭발 이클립스의 이끌리다.
안쪽에 집중해서 내 몸 어디 구석구석 골고루 사용해 봅니다.
Use this meditation to make him desire you and only you in every possible way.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떨궈요. 자, 그대로 모관 운동 들어갈게요. 모관 운동 정말 미시호법에 나올 만큼 온몸의 순환을 돕는 굉장히 좋은 동작이죠.
When you're ready, in a comfortable position, gently close your eyes.
자, 천천히 흔들흔들. 예. 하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오래 탈탈탈탈 털어서 몸에 진동을 일으켜봐요.
Take a few moments to bring all of your energy back.